느낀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는 하나님은 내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. 나 솔직히 말씀드립니다. 그저 내 마음속에 모시고 내가 하나님을 영적으로 내가 참 마음속에 뭐 참 가슴에다 안고 기도를 할 때는 그렇게 하고 다시 그렇습니다. 자, 큐티를 하면서 느낀 점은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 은혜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제가 서산 마을에 살 때는 편견이 많았고 참기 힘들어 어쩔 때는 입으로 말할 수 없는 무슨 일이라도 낼 것 같은 그런 고통 속에 우울증을 심, 심하게 앓았어요. 누구하고 말도 싫고 밖에 나가기도 싫고. 그런데 잠언 십 장 십사 절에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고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, 그런 말씀이 있고 십 장 십구 절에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.
아멘.
이 말씀에 참 은혜가 깊었습니다. 우울증도 사라지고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셨구나. 이런 것, 이런 것을 내가 참 절실히 느끼고 살아온 지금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, 솔직히 지금 내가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나를 금방 해결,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그 말씀이 나에게는 닿지는 않았지만 삶의 변화를 나에게 알려주신 하나님, 지금 나는 지금 저, 그 어디입니까? 우리 서산에서 서산을 떠나서, 떠나서 큰 변화의 길로 인도해 주신 것을 나 느낍니다. 예, 왜냐하면은 제가 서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가, 예, 너는 이곳에 오래 있으면 너는 악을 범할 수도 있겠다 싶으니까 악을 피하라고 지혜롭게 살라는 그 은혜를 주셨다고 깨달았거든요. 솔직히 이런 것은 나의 내가 절실하게 느끼고 가만 묵상하면서 우리 생활 속에 변화를 통하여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 제가 지금 우리 하-, 서산 마을을 떠나서 혼자 지금 제가 저 다른 동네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. 가만히 기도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인도하신 이유가 그래서 마음 편하게 죄짓지 말고 그렇게 살아라. 그런, 그런 말씀이 나에게 이제 와서 참 이제서 이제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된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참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그런 느낌의 큐티를 하면서 솔직히 내가 예배를 드리고 생각하는 것이 많았지만 지금은 하나님께서 감사의 마음뿐이고, 예, 큐티를 알게 해주신 그 이유가 너는 이곳에 혼자 가서 마음에 참 지혜를 쌓고 조용히 하나님 말씀 참 묵상하면서 너는 나날을 좀 보내라, 그런 뜻으로 나는 생각을 합니다.
아멘. 아멘.
이 책상 위에 책이 있으면 할 일 없습니까? 아무 때라도 이제 책상에 앉으면 그냥 성경책 보고 참 하나님께 내가 말씀을 좀 많이 읽어보고 그럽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뭐 평소에는 그냥 주일에 예배드리러 나오면은 그냥 지, 집에 가고 그 다음 주 또 예배 날짜 이 주일을 기다리는 사실 그런 생활이 수상히 많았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삶이 또 지치기도 하고요. 그것도 그렇게 되더라고요. 저도 교회를 나, 나간다고 나온 지가 참 몇십 년이 아니라도 참 제가 오래됐습니다. 그래도 뭐 보람있게 제가 참 하나님께 내가 다 열심히 못하지만은 이제서 큐티를 이제 겪고 나서 참 이렇게 서진철 목사님이 큐티를 하라고 이렇게 인도해 주시고 또 또, 또 선생님께 지도해 주신 선생님 이민자 선생님께도 진짜 감사드리면서 제가 이 말씀을 끝을랍니다. 뭐 두서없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제가 현실이 그렇습니다. 제가 서산을 떠나서 조용히 있으니까 마음도 편하고 누구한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우선 나 혼자 묵상하고 나 혼자 새기고 이 우울증이 없어지더라고요. 내가 그 계속 머물렀던 무슨 일이 나도 나요. 입을, 입을 내가 열게 되면은 진짜 서로 좋지 않는 그런 불상사도 생길 것이고, 하나님께서 너는 여기 가서 조용히 있어라 이렇게 인도해 주신 줄 내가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